피곤하고 어지럽고 집중이 잘 안된다면 혹시 철분 부족 아닐까요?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핵심 미네랄입니다. 특히 여성, 성장기 청소년, 채식주의자는 철분 관리가 꼭 필요해요. 오늘은 철분 보충에 좋은 식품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소고기. 흡수율 높은 헤무철분의 대표주자. 두 번째, 간. 특히 돼지간과 닭간은 철분 함량이 최고예요. 세 번째, 시금치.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. 네 번째, 조개류, 굴, 홍합 등은 빈혈 예방에 탁월하죠. 다섯 번째, 두부와 콩류. 식물성 철분이 풍부한 완전식품이에요. 여섯 번째, 계란 노른자. 아침 한 알로 간단하게 철분 보충. 일곱 번째, 건자두. 여성분들 간식으로 특히 좋아요. 여덟 번째, 검은깨와 해바라기씨. 요리에 뿌려 먹기 딱이에요. 아홉 번째, 귀리와 현미. 식이섬유와 철분을 동시에. 열 번째, 비트. 피를 맑게 하고 철분 흡수를 도와줍니다. 균형 잡힌 식단으로도 충분히 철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. 피로는 철분 부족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오늘부터 식단에 철분 식품 하나씩 추가해보세요.